안녕하세요 수안의 공부일기입니다 오늘은 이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이 녹음한게 다 날라가버려서 어쩔수가 없이 이렇게 녹음을 다시 하네요 그러니까 영상하고 음성하고 싱크가 안맞아서 그저 양해해주세요 자 일단 제가 하는 공부일기라는 공부일기는 매일매일 한 것을 영상으로 요약을 해가지고 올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별로 그 교과를 하지 않았어요. 왜냐면 오늘은 고치는 날이라서 가지고 오지 않았고요. 대신 너무 짧아지니까 영상 뒤에 게릴라로 누가 깜짝하게 오셨어요. 자 그럼 먼저 주상부터 보러 가볼까요? 고고씽! 이렇게 주사는 50개를 했는데 50개가 많아 보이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. 왜냐하면 그냥 답을 이렇게 주판 아래에다가 판이 알을 놓고 그 그러면 답이 나옵니다. 그걸 적는 것이기 때문이죠. 시간이 지나가 버렸네요. 다음은 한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자는 오늘 16부터 20과 복습입니다. 16부터 20과 복습은 그동안 한 것을 복습하는 것입니다. 음, 근데, 여기서 제일 어려웠던 한자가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기, 기 자가 제일 어려웠어요. 기, 기 자가 쓰기가 복잡하더라고요. 네. 16부터 20과 복습은 이렇게 그림하고 훈음을 보여주고 한자를 쓰게 하던지, 그림하고 한자를 보여주고 훈음을 쓰게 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럼 그 다음으로 중국어, 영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는 둘다 외치는 것입니다. 말안 하셔도 알것 같은데 어.. 제가 이거를 빨리 외워야 될것 같아요. 요즘에 너무 귀찮아서 A F A 같이 그냥 굉장히 간단한 것을 하고 있는데 엄마의 시선이 저번부터 저를 째려보는 그런 시선이었습니다. 너무 무서웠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걸 해야됩니다. 얼른 내일 바꿔야 되겠어요. 그리고 중국어도 며칠 전부터 엄마가 은근히 눈치를 줬어요. 너 이거 언제 끝낼 거야? 이거 얼른 안 끌려면 안될 텐데. 어, 진짜 그때 간이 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. 이것도 얼른 배우고 바꿔야겠어요. 자. 그 다음은 이제 다 끝났는데요. 제가 스페셜이 남아있다고 했죠? 무엇일까요? 바로 수석입니다. 회이 오늘 없다는 건 페이크였습니다. 오늘은 1 단원부터 반을 채점을 했는데요. 음 그중에서 여기 채점을 하고 있는데 너무 어려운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엄마가 그걸 보면서 저를 한심하다 듯이 때려보는면서 넌 이것 이런 것도 못 푸니? 에휴. 넌 이런 것도 못 푸니? 이런 식의 눈빛을 보내셨습니다 말은 그래 도와줄게 라고 하셨으면서요 너무 무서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수학도 한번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의 페이크 오랜만은 아니지만 처음으로 페이크를 쳐봤습니다 방금 나온 음악은 음악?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죠 저희 어머니의 벨소리일 뿐이죠 네 오늘은 1단원 2단원 3단원 고치기를 했는데 아 물론 수학만 구분은안 했어요 서, 과, 사, 아, 사회와 과학을 먼저 채점을 해놔가지고 채점을.. 아, 모래니라 말이 계속 꼬이네요 사회하고 과학은 미리 하고 고치기를 다 해놨기 때문에 끝났습니다. 네, 일단 지만 하면요. 자, 그리고 그러면은 내일 모레는 이제 그냥 단어표 끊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사회하고 과학, 국어하고 수학 모두 요점 정리를 한 것을 제가 가져올 예정입니다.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이렇게 오늘은 페이크도 좀 쳐보고 또 국어 응, 안 하고, 주산, 하고, 한자, 주국어, 영어를 했는데, 어땠나요? 그럼만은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! 내일 봐요!